안녕하십니까, 임연웅 테크닉입니다. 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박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박자란 무엇이냐? 또 많은 분들이 뭐 안단테, 뭐 실생활에 어떻게 쓰이냐, 뭐 프레스토 어떻게 쓰이냐, 이렇게 설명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난 항상 세계 최초, 하던 거 안 한다. 자, 박자는 무엇이냐? 박자는 템포, 템포는 시간, 시간의 흐름이 일정 단위로 쪼개진 시간이 박자다. 자, 그러면 이 시간이란 도대체 무엇이냐? 시간이 무엇일까? 시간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흘러가는 이것이 아닙니다. 시간은 물체의 움직임, 물체가 움직이기 때문에 시간이 존재한다. 물체가 움직이지 않으면 시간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 전 우주에 동작이, 움직임이 없다면 시간은 없다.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돌고, 지구는 태양을 한 바퀴 돌고, 이게 시간이잖아요. 태양은 은하계를 돌고, 은하계는 더 큰 우주를 돌고. 자, 움직이지 않으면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렇게 큰 거대한 달, 지구 이런 거의 움직임만 시간이냐? 아닙니다. 정지해 있는 바위도 움직이고 있다. 그 안에 세포가, 그 안에 원자와 전자가 움직이고 있고, 전자가 돌고 있고, 동위 원소가 붕괴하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이 시간입니다. 자, 이 박자, 시간, 이것을 우리가 음악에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까요? 메트로놈 정확한 시간 측정해서 뭐 안단테 60 놓고, 프레스토 뭐 160 놓고, 이게 시간이냐? 그거는 그냥 단위일 뿐이고 우리의 약속, 인간끼리의 약속, 지휘자와 작곡자와 연주자와의 약속을 위한 기준일 뿐이지, 박자가 아니다. 시간이 아니다. 움직여야 된다. 아, 그러면은 우리 첼로 할 때, 악기 연주할 때 움직이지 않냐? 그럼 이게 시간이 있고 박자지 않냐? 이거는 좌표의 이동일 뿐 박자가 아니다. 움직임이 아니다. 자, 움직임은 뭐냐? 물체의 에너지, 위치 에너지, 반발력, 에너지 보존, 보존, 에너지 전환, 이런 것들이 시간이다. 자, 오늘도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laughs> 먼저 번에 만만한 드보르작 했다가 우리나라 최고의 음악가, 작곡가의 그룹에 있는 한 분한테 한 소리 들었어요. 형은 드보르작이 만만해? 오, 많이 혼났습니다. 자, 이분을 제가 다음에는 한번 저희 영상에 출연을 시키려고 해요. 서홍준 작곡가 겸 지휘자분인데 어떤 분이냐? 우리나라 최고의 콩쿠르를 다 휩쓰신 분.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군대가 면제되는 콩쿠르를 5개를 입상을 했어요. 그 중에 4개는 아예 1등, 2등을 해서 군대가 면제되는 그런 분인데 아쉽게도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콩쿠르를 1등을 4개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입시하는 게 19살 전에 해야 돼. 19살, 20살 넘어서 30 먹고 40 먹고 1등하고 세계 최고가 되면 뭐 할 거야. 군대 가야 되는데. 비오티 콩쿨 1등 없는 2등. 퀸 엘리자베스, 그 엘리자베스 콩쿨, 그 유명한 2등. 제네스 콩쿨 대상. 퀸 소피아 콩쿨이라고 우승 상금이 어마어마한 콩쿨이 있어요. 35,000달러인가 4만 달러인가 거의 5천만 원 되는 여기 단독 대상, 퀸 소피아 콩쿨 단독 대상, 에네스코 콩쿨 파이널, 그리고 그 밑에라고 하게 하든 그 자잘한 콩쿨들은 다 1등 입상하신 어마어마한 분인데 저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 예, 맞습니다. 드보르작 만만하다고 한 거는 제 실수입니다. 전혀 만만한 곡이 아닙니다. 널리 쓰이는. 자, 오늘 박자에 대해서 이 물리 법칙, 시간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할 거냐. 메트로놈 기계같이 맞는 거 중요하죠. 그러나 그거는 인위적인 시간이다. 자연스러운 시간, 자연스러운 박자를 우리는 이용을 해야 된다. 위치 에너지, 에너지 전환, 반발력, 에너지 보존, 열역학 다 들어가는 물리 법칙에 시간, 박자가 있다. 소품을 또 준비했습니다. 위치 에너지가 탄성으로 변화를 하고 반발력, 에너지 보존, 그리고 관성까지, 이것이 박자다. 이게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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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니 그러면 박자가 변하지 않냐? 점점 빨라지지 않냐? 똥, 통, 똥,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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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자, 우리는 인간이다. 에너지를 더 가해줄 수 있다. 만만하다고 실수로 말했던 드보르작 1악장 박자가 어떻게 되냐? 메트로놈 빰 빰 빰 빰 빰 빠바밤 빰, 기계같이 정확한 게 박자냐? 아닙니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이게 박자다. 점점 빨라지지 않냐? 이 예술지능들은 이걸 알고 있다. 우리 인공지능들 이걸 몰랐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음악이 안 나오고 뭐 호흡을 해라. 응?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이 자연스러운 박자, 물리 법칙, 빰 빠바밤 빰 빠바바 빰 빠바밤이 아니라 에너지를 가해준다. 여기서 phrasing도 나오는 거예요. Phrasing도 나오는 거야. 짧게 짧게. 아니면 이게 조금 더 물리 법칙이 좀 더 에너지가 유지가 된다면은 보세요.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밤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밤 빠밤 빰 빰 빰 빰 빰. 이것이 박자다. 자연스러운 형태의 박자입니다. 우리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 박자를. 메트로놈 정확히 하는 거 당연히 트레이닝 돼야 되고, 우리가 자연스러운 음악을 할 때 이거야. 빰 빠바밤. 느린 부분? 그럼 위치 에너지가 증가해야지. 이동거리가 늘어나야지. 이동거리, 움직임이 시간이다. 미라 리리라 랄 라 라라 라. 이것이 박자입니다. 이것이 음악이고, 기계처럼 빰 빠바밤 빰 빠밤이 아니라 빰 빠바밤 빰 빠바밤 이렇게 연습을 하고 개념을 잡아야 돼. 노래? 노래 해야죠. 저 노래 못하는데 일부러 노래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선생님이 야 거기 처음에 드보르작 처음에 노래 좀 해봐라. 이 선생님이 나를 해치려 한다. 나에게 노래를 시킨다. 어떡하지? 이 선생님이 나를 해치려고 해. 노래해야 돼요. 훌륭하신 분들 레슨 다 어떻게 해? 다 입으로 해요. 거기 따따따 뻔뻔뻔 말고 따따따. 입으로 레슨해요. 시범 보여주는 거 유튜브에 다 있어. 악기 시범은 보면 돼. 우리가 노래를 한다는 거는 설계도야. 내가 아름답게 성악가처럼 노래는 못하더라도 노래한 게 설계도야. 아름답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는 집을 지으면 돼요. 설계도를 가지고 아름다운 형태를 만들면 돼. 악기로. 입으로 설계도를 만들어야 돼요. 선생님이 나한테 노래를 시켜 어떡하지? 이 선생님이 왜 첼로를 안 가르치고 노래를 시키지? 부들부들 떱니다. 안 된다. 노래해야 됩니다.
이제 인간의 박자, 인간의 몸으로 박자를 표현할 건데 춤추라 그러면은 뛰쳐나가겠죠. 이 선생님이 드디어 정신을 잃었구나. 날 뭘로 보고 춤을 추라 그래. 우리 인간의 동작, 움직임이 시간, 그 시간의 최고의 예술의 절정, 무용, 발레, 악기로 우리는 춤을 춰야 돼. 악기로 무용을 해야 돼. 율동을 하고 표현을 해야 돼. 소리만, 우리는 음악하니까 소리만 아니에요. 우리는 표현해야 돼. 노래해야 되고 춤춰야 돼. 자, 박자의 개념 알겠죠? 인간의 물리적인 법칙, 물체의 법칙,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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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에너지를 가해서 다시 속도 잡아주고, 일정한 것만이 박자가 아니다. 항상 변화한다. 이게 예술지능들은 이미 알고 있고 몸에 배어 있다. 우리만 인공지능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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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다음 회에서 인간의 몸으로 어떻게 박자를 표현하고 악기에 어떻게 박자를 집어넣고 음악을 집어넣는지, 춤추라 그러면 게 최고예요. 춤추는 게 최고야. 발레 하는 게 최고야. 근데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미 훌륭하게 되고 쉽게 서울대를 가게 되고, 우리 인공지능들 춤추라 그러면 나 잡아먹는다고 막 이럴 거 아니야. 그래서 춤추는 게 최고지만 그 밑에 단계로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들 제가 만들어서 쉽게 할 수 있도록, 말고 부끄럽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임연웅 테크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